보수 정치인과 자기 정치를 위해서 보수의 등에 탄 정치인들 간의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김근식 후보에게 묻겠습니다. 탄핵 반대가 분명히 당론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론을 어겨가면서 탄핵에 찬동했던 의원들 잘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잘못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우리 전당대회가 내부 갈등이 격화되는 그런 소란을 겪고 있습니다.
질문을 추가로 드릴 건데요. 이거는 짧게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잘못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탄핵 찬성도 고민 끝에 내린 의원들의 결단이었고 탄핵 반대 당론도 우리 대통령을 우리 손으로 끌어낼 수 없다고 하는, 그리고 헌법 재판대에서 아닙니다.
잘했다는 것으로. 자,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어, 방금 지금 탄핵을 당원, 당원을 어기면서 탄핵에 찬동한 의원들이 잘했다라는 취지로 말씀하셨는데 우리 당 당원의 국민의힘 구성원의 의무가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 당 구성원의 의무 첫 번째, 두 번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당론을 따라야 된다고 되어 있죠.
창당을 할 때도 이 합류하셨던 걸로 아는데 이거 잘 모르시나 봅니다. 첫 번째는요, 당헌 당규를 지킬 의무가 있다입니다. 두 번째는 결정된 당론과 당명에 따를 의무입니다. 자, 지금 이때 당시에 당론으로 결정된 것이라고 하면요, 이것을 위반하면 당헌 위반입니다. 이때 당시에 지금 당헌을 위반하면서까지 탄핵에 찬동했던 의원들, 이거 처벌 각오하고 한 거겠죠, 행동.
당론 결정 과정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합니다. 아시겠지만 우리 당의 당론 결정 과정은 의원들의 의총에서 비공개로 익명으로 결정이 됩니다.
자, 답변 시간 충분히 드렸습니다.
그 당론 결정에 따르는 거 않는 것이 당헌 당규 위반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니, 답변 시간 충분히 드렸습니다. 주도권 토론입니다. 주도권 토론입니다.
그게 정말 비민주적인 정당입니다.
사회자님, 네. 어, 답변 시간 충분히 드렸습니다. 지금 일 분 이상 하셨으니까 제가 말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에서 탄핵 반대, 탄핵 반대에 대한 당론이 정해졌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당론을 어기면서까지도 탄핵에 찬동했던 의원들이 있습니다. 당시 우리 당 국회의원은 백팔 명이었습니다. 탄핵 소추가 되지 않았다면 대통령이 탄핵 심판대에 올라갈 일도 탄핵당할 일도 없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우리 손으로 끌어내렸다라고 하는 것은 이 이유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론을 결정하는 과정이요, 충분한 의사결정이 있고 표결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충분한 토론을 통해서 표결에 의해서 결정된 당론은 따로 어, 당론과 당헌을 지키지 못할 것이라면 이 당에 있지 않아야 맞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된다면 이재명 이길 자신 있었습니까? 이재명이 대통령 될 거 뻔히 불보듯이 보이는 거 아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찬동했다는 것은 둘 중에 하나뿐이 안 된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저한테.